안녕하세요, 남자입니다. 방금 전에 반딧불이 영상 나레이션 작업을 했었는데 전부 다 싹 날아가가지고 지금 멘탈이 깨질 것 같은 남자입니다. 이미 깨졌어요. 이번 시간에는 아쿠아플라넷 일산에서 드워프 카이만이 산란에 성공을 했다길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저번 달부터 산란 준비가 진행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갑작스럽게 산란을 시작을 해서 이 담당자분들께서도 깜짝 놀랐다는데 보니까 <laughs> 물에 알을 낳았어요. 이 정신 못 차리는 건 저하고 똑같네요. 악어 알과 이제 거북이 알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서도 어느 정도 좀 긴 시간을 버티거든요. 그래서 큰 문제는 없지만은 그래도 안전한 부화를 위해서 이 사육사분들께서는 빠르게 알을 수거했습니다. 모성애가 큰 악어의 특성상 안전장비를 갖고 분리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없으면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나마 드워프 카이만이라는 악어가 그렇게 크기가 큰 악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려움 없이 모개체와의 분리가 가능했습니다. 사실 이때 산란을 위해서 사육사분들께서는 얘네들의 인공둥지를 만들어주며 정말 큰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물속에서 낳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laughs> 인공둥지 생각보다 커요. 낳은 알들은 안전하게 다른 사육실로 옮겨줍니다. 야생에서는 어미가 알을 이제 둥지에다 낳고 그리고 그 둥지 옆에서 직접적으로 지켜주지만은 인공적인 환경에서는 특별히 이 알을 해칠 만한 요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키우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부화율도 높아요. 이때 사실 저도 같이 이제 알을 꺼내기로 했었었는데 저 당시에 제가 출장을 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함께하지 못한 게 정말 너무 아쉬울 따름입니다. 여기는 아쿠아플라넷의 동물들을 이제 진찰하는 공간인데 설비가 잘 된 곳이라 악어의 알은 이곳으로 옮겨졌습니다. 먼저 악어의 알은 인큐베이터로 들어가야 하는데 수분의 유지와 온도의 유지를 위해 몇 가지가 필요합니다. 인공적인 부화를 위해서 먼저 수분의 유지에 도움이 될 파충류 전용 이제 흙을 준비한 다음에 이름이 슈퍼해치라고 해요. 그 안에 물을 부어서 습도를 조절한 다음 알이 움직이지 않게 또한 직접적으로 알에 물이 닿지 않게끔 흙에 반쯤 묻어줍니다. 이 알이 계속 물에 닿은 상태로다가 이제 오랜 시간이 경과하면은 그 부분에 더 곰팡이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 흙 정말 생각보다 많이 비싼 흙인데 아낌없이 사용해주네요. 나중에 쓰다 버릴 거 있으면 좀 챙겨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저거 정말 아꼈습니다. 매장에서도 저 제품으로 매년 수백 수천 마리씩 부화를 시켰는데 저희 매장이 아닌 딴 데서 보니까 좀 색다르네요. 아무튼 이렇게 보관된 알은 인큐베이터 안으로 옮겨주는데 저 안에서 일정 온도와 습도를 유지시켜주면 몇 개월 뒤에는 이제 귀여운 악어들이 부화를 합니다.
온도를 좀 올려서
안녕하세요.
두 군데다 보관하고 있고요.
악어알이요?
네, 여기가 조류 부화기다가 먼저
이렇게 영상을 전달받고 이틀 뒤에 저 또한 아쿠아리움을 방문했습니다.
작다면서 엄청 큰데요, 알? <laughs> 저 좀 놀랬는데요? 우와. 잠시 이거 한번 제가 열어봐도 되나요?
네.
네. 이거는 지금 알 잠시만 터치할게요. 네. 물은 안 고였는데. 저 알 같은 경우는 습도 조절이랑 온도 조절 때문에 여기서 꾸준히 이제 담당자분들께서 관리하고 계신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아기 악어들은 부화까지 잘 이어지고 또한 잘 성장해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어미 악어들처럼 금방 성장하겠죠. 이 악어 번식이라는 게 사실 손이 많이 가고 되게 까다로운 작업이거든요. 근데 이걸 위해서 신경 쓰고 노력한 아쿠아리스트 분들의 이런 노력이 있기 때문에 산란에 성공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아쿠아리스트 분들이랑 대화를 나누면서 느끼는 게 정말 열정이 대단하구나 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카톡 프로필부터가 전부 다 생물들이더라고요. 앞으로도 아쿠아플라넷의 동물들에게 좋은 소식이 이어지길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경박.
보너스 영상입니다. 매장 소코트라 블루밥은 바닥재 교환하는 날인데요. 지금 왜 교체를 하냐면은 애들 사육장에 뭔가 노란색들이 폈어요. 저게 뭐냐면 곰팡이하고 이제 버섯이거든요. 단체 사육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먹이 먹는 양이 많아가지고 바닥재가 금방금방 더러워져요. 그렇게 되면 저렇게 이제 버섯이 피게 되는데요. 그때마다 한 번씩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애들을 일일이 꺼내가지고 뭐 사육장 청소하고 하기가 좀 번잡스러우니까 통째로 애들을 이사를 여기다 시킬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건 아예 이렇게 싹 갈아치울 건데요. 이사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런 유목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이 안에 많아요. 그래서 통째로 들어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옮길 거예요. 이 거미줄이 중요한 거라서요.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소코트라 blue baboon이에요. 매장에서 많이 자라가지고 처음에 유채로 왔었었는데 지금 성장 속도가 꽤 빨랐습니다. 단체로 합사를 해서 키우다 보니까 밥을 잘 먹어가지고 금방 크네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자, 애들도 한번 꺼내가지고 옮겨줘 볼까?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하나씩 옮겨주면 돼. 누가 핀셋 좀 갖고 와줘? 오, 안에 탈피 껍데기 많네? 이게 blue baboon의 탈피 껍데기예요. 이런 식으로 더 성장을 하면서 이제 껍데기를 벗고서는 이제 애들이 성장을 하는데요. 단체로 키우면 애들이 같이 더 이제 협동해서 사냥을 하고 먹이를 좀 많이 먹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라면 먹을 때 누나가 먹고 있으면 저희도 먹고 싶잖아요. 얘들도 비슷해요. 친구들이 먹고 있으면 나눠 노나 먹으면서 성장 속도가 빨라져요. 색깔 이쁘죠? 다 크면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이 blue baboon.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 안에서 알아서 잘 살겠죠. 여기 없나? 뭐 있는지 없는지. 어어, 밖에서 튀어나오자. 튀어나왔죠 방금 한 마리. 여기 뚜껑 하나 덮어놓자 미리. 자, 이렇게 뚜껑을 미리 닫아놓고 애들 하나씩 옮겨 넣을게요. 이렇게 blue baboon 합사하는 재미인 타란툴라여가지고 원래 기본적으로 타란툴라들은 넣으면 지들끼리 잡아먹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단체로 다 키워도 서로 잡아먹는 이런 cannibalism? 이게 적다 보니까 우와! 우와, 되게 많았어. 야, 예상보다 좀 더 많았었는데? 아, 왜 많은지 알겠다. 우리 샵 장사가 안 됐구나. 야야, 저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막아. 그걸 급하게 손으로 막으면 꽤 많았었네? 그치?
네.
사실 좀 깜짝 놀랐어. 방금 순식간에 얘가 위빙하면서 물었던 거 같냐?
물었다고요?
응. Blue baboon이 성격이 싸나운 타란툴라 아니긴 한데 그래도 타라는 타라입니다. 항상 핸들링하거나 할 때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야, 얘 이쁘다.
얘 꽤 큰데요? 네.
아, 색깔 이뻐. 쟤는 마지막에 옮기자. 마지막에 조상 아성체의 그 크기가 아니네. 애들끼리 같이 키워도 이런 식으로 성장 속도가 나뉘는 경우가 있어요. 똑같은 밥을 먹어도 애들마다 차이. 우와, 들어갔다. 기어 나오는 거 봐. 이쁘지? 색깔이 잘 안 나온다.
어두워가지고.
자, 열어봐봐.
어디 갔어? 아, 그렇게 쫄만한 애가 아닌데도 자꾸 나도 모르게 겁을 먹게 돼. 자, 이제 남은 거는 흙 뒤집으면서 애들이 기어 나오길 바라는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애들 하나씩 튀어나옵니다. 흙 속에서도 살거든요. 우야야야야, 이게 뭐야? <laughs> 아, 민철이가 어쩐지 내가 blue barb 필요하다니까 매장이 많은데 왜 달라고 하냐고 그러는 거야. 뭐야, 이거 갑자기 두 마리 됐어. <laughs>
오, 이쁘다.
하나, 둘, 셋. 내가 매장에 뭐 많냐, 다 분양 갔을 거다 이랬는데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아있었구나. 슬프다. 아, 얘네들을 새로 이동을 시켜가지고 거기서 잘 키우도록 하고요. 기존에 저 사육통은 이제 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매장에서 또 성장을 잘해서 또 좋은 주인께 분양이 갔으면 좋겠네요. 자, 감사합니다. 평바.